오늘 보시면은 이제 그 이는 어마어마하게 큰 그 사격장인데, 이제 이렇게 또랑 같은 데는 뭐 사람 키 한 두 배 거의 뭐 이제 가릴 정도로다가 이제 상당히 크는데, 어 이제 사격장이다 보니까 이게 장애물이 구간 구간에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여건상 어 상당히 이제 돌들이 많은 데라 그 이제 승용하고 이제 같이 이루어지지만 어 약간 조금 눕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르면은 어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칼로 이렇게 이제 이런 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칼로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어 이렇게 이제 칼로 이렇게 쳐놓으면은 어 어지간하면은 어 잘 정리가 되고, 이제 경사라든가 이제 현재는 이제 공사 중이지만 이제 어차피 예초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. 이제 칼로 이렇게 쳐놓은 데는 이제 풀이 어 이렇게 길 수밖에 없는데, 원래 이제 등분을 나눠서 나눠서 쳐야 되는데 어 이제 거의 뭐 이런 풀들은 어 이제 마르면 이제 거의 바닥에 주저앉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육안상으로는 보기는 좀 좋지는 않지만 어 실제적으로는 한 등분을 나눠 가지고 털어줘야 어 작업의 품질이 맞습니다. 뭐 이제 바짝 마르고 나면은 뭐 이렇게 재나면은 다 주저앉지만은 이제 처음에 육안상으로는 좋지는 않습니다. 원래 어지간하면은 이제 장애물이 많기 때문에 그냥 줄로 이제 이렇게 또랑 같은 데 이렇게 따놓고 이제 하고, 이제 가쪽에는 이제 원래 이제 나무들이 크기 때문에 잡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툭툭 쳐놓고 또랑 같이 이런 데는 더 깨끗하게, 뭐 전체가 깨끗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해놔야 어 지나가면서 봐도 조금씩 이렇게 나와도 다 이해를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어, 이곳은 이제 사격장인데 포사격장하고 같으면 여기가 한 이 건물하고 기준했을 때 한 구백 사로 이제 천 사로 정도 됩니다. 이제 숫자로 나타내서 이제 이렇게 쫙 배열이 되어 있는데, 어, 아주 활기차게 지금 어, 줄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